신뢰, 열정, 파트너십. 이런 뻔한 말들, 이런 건 그냥 기본이잖아. 증명을 할 줄 알아야지. 말로만 하는 마케팅, 이제 지겹잖아. 이 사람 저 사람 다 똑같이 하는 그런 마케팅 말고 내 몸에 딱 맞는 전문 마케팅. 기술혁신형 중소기업, 경영혁신형 중소기업, 구글 공식 파트너, 하이서울 브랜드 기업, 청년 친화 강소기업. 이런 게 진정한 클래스 아니겠어? 디지털 마케팅, 광고, 컨텐츠 제작, 영상 제작까지. 멀리 갈 필요 없잖아. 인사는 다 되는데. 디지털 마케팅 그 이상의 가치. 사람을 사로잡다. 인사커뮤니케이션.